남성이라면 면도기는 매일 사용하는 필수품입니다. 날면도기는 깔끔한 절삭력이 장점이지만 피부 자극이 심하기 때문에 요즘에는 전기면도기로 갈아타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전기면도기 구매 가이드와 추천 제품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시죠. 우선 전기면도기의 3대장 브랜드는 브라운과 필립스, 파나소닉인데요. 브라운과 파나소닉은 왕복식 헤드 형태이고 필립스는 회전식 헤드 형태입니다. 왕복식은 면도날이 왕복하는 방식으로 절삭력이 높지만 진동과 소음이 크고 피부 자극도 느껴지는 편입니다. 반면 회전식은 둥글게 비비면서 면도하는 방식으로 소음이 작고 피부 자극도 적은 편인데요. 왕복식에 비해 절삭력이 떨어지며 처음 사용한다면 면도 방식에 적응이 필요합니다. 특히 인중과 같은 좁은 부위를 회전하며 면도해야 한다는 점은 불편한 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 서양인들처럼 수염이 곱슬거리고 턱이나 목 등 넓은 범위에 나거나 피부가 예민하시다면 회전식을, 대부분의 한국인들처럼 수염이 굵고 좁은 부위에 난다면 왕복식을 추천드립니다. 전기면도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당연히 절삭력입니다. 절삭력이 좋아야 수염을 한 번에 짧게 자를 수 있어 면도 시간도 줄어들게 됩니다. 물론 절삭력과 피부 자극은 비례할 수밖에 없어서 본인에게 잘 맞는 밸런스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절삭력은 헤드수와 칼날, 밀착력, 진동수 등이 종합적으로 영향을 끼쳐 결정되는데요. 이는 스펙만으로는 판단이 어려워 실제 사용 후기를 참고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세 브랜드를 비교했을 때 절삭력은 파나소닉과 브라운, 필립스 순이고 피부 자극은 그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수염이 굵고 많이 나서 강력한 절삭력을 원하시면 파나소닉을, 민감한 피부여서 자극이 적은 면도기를 찾으신다면 필립스를, 밸런스 잡힌 무난한 제품은 브라운을 추천드립니다. 전기면도기는 피부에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제품인 만큼 세척과 위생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제대로 세척하지 않으면 바로 피부 트러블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우선적으로 방수가 되는 제품인지를 체크해봐야 합니다. 방수가 잘 돼야 물세척도 편리하고 샤워와 동시에 사용도 가능합니다. 방수 등급은 IPX7 이상을 추천합니다. 또한 세척 편의를 위해 칼날과 날망이 분리되는 분리형 제품인지도 확인해보세요. 스테이션은 세척 및 충전, 건조까지 해주는 기능인데요. 필수 기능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세척이 귀찮은 분들이라면 고려해볼 수 있습니다. 다만 세정액을 두 달마다 교체해줘야 하기 때문에 약 5,000원에서 10,000원 정도의 비용이 추가로 발생합니다. 스테이션 성능은 큰 차이가 없지만 거름망이 탑재되어 있는 파나소닉 제품이 가장 위생적인 편입니다. 피부가 민감하시거나 위생을 중요시 생각하시면 스테이션 기능을 확인해보세요. 부가요소로는 우선 관리 비용을 고려해볼 수 있습니다. 날면도기와 마찬가지로 전기면도기 역시 날을 교체해줘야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18개월에서 24개월 주기로 교체를 권장하고 있으며 가격대는 2만원부터 9만원까지 편차가 큰 편입니다. 고성능 라인으로 갈수록 교체 비용도 증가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구매 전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트리머는 긴털을 정리하기 위한 기능으로 구렛나루 정리에 특히 유용합니다. 수염을 기르면서 관리하시거나 구렛나루 정리를 자주 하신다면 체크해보세요. 트리머를 자주 사용하신다면 헤드 교체형보다는 슬라이드나 팝업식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전기면도기 구매 가이드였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선정한 추천 제품을 바로 알아보시죠.
각 브랜드마다 하위 모델부터 상위 모델까지 성능별로 가격대가 올라가는데요. 실사용 후기를 보면 중간 모델이 가성비가 가장 좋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저가 모델은 기능이 부족하고 면도 성능도 아쉬운 모습을 보여준 반면 고가 모델은 면도 성능은 향상되었지만 피부 자극 역시 강하며 제품 가격과 관리 비용 또한 올라가기 때문에 오버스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브랜드를 정하셨다면 중간 모델 위주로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5위는 브라운의 시리즈 3입니다. 부담없는 가격으로 많은 판매량도 기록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왕복식 헤드 형태이며 고정헤드와 일체형 날망 등 기능은 상위 모델에 비해 아쉽지만 준수한 면도 성능을 보여줍니다. 날면도기와 비교해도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입문용 전기면도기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4위는 필립스 5000입니다. 유일한 회전식 제품으로 곱슬거리는 얇은 수염이나 턱밑 등 넓은 부위에 나는 수염, 민감한 피부라면 이 제품이 적합합니다. 반면 굵은 수염이 나는 분들은 만족도가 떨어질 수 있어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분리형 날망과 팝업형 트리머가 탑재되었고 월 유지비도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민감한 피부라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3위는 파나소닉 BLT-2B입니다. 왕복식의 고정헤드 제품으로 면도 성능이 뛰어나다는 후기가 많이 있습니다. 분리형 날망으로 세척 관리가 편하며 팝업형 트리머가 탑재되어 기능적으로도 훌륭합니다. 대부분의 한국인들처럼 굵은 수염이 듬성듬성 나는 분들이라면 만족도 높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비슷한 모델인 BLT-4B 모델의 경우 무빙 헤드가 탑재되었으며 가격은 4만원가량 더 비싼데요. 면도 방식이 익숙해지면 큰 차이는 없어서 더 저렴한 2B 모델로 선정했습니다. 가성비 최강의 전기면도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2위는 브라운 시리즈 7입니다. 왕복식 무빙 헤드 제품이며 일체형 날망이지만 스테이션을 통해 청결한 세척 관리가 가능합니다. 세정액을 두 달에 한 번 정도 교체해줘야 하기 때문에 월 3,000원 정도의 비용이 추가 발생됩니다. 브라운의 최고 장점은 모든 면에서 평균 이상의 성능을 보여준다는 것인데요. 어떠한 사용자에게나 호불호 없는 만족도를 보여주기 때문에 선물용으로도 좋은 제품입니다. 참고로 7 시리즈 이상부터 독일에서 제조한 제품이므로 제품성도 더욱 믿을 수 있습니다. 호불호 없는 전기면도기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1위는 파나소닉 LS9AX입니다. 날면도기와 비교해도 큰 차이가 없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으며 거름망이 탑재된 스테이션으로 인해 브라운 제품보다 더욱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특히 수염이 굵고 넓은 부위에 많이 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다만 면도날 가격도 비싼 편이고 세정액 교체 비용까지 하면 월 7,000원가량의 유지비가 발생하는 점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최고 성능의 전기면도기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전기면도기 추천 순위였습니다. 모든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제품 정보 받아보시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